네, 중소도시 밀양이 세종병원의 화재 참사로 검은 일요일을 맞았습니다.
네, 예기치 않은 대형 사고에 일부 상점까지 문을 닫고 조의를 표했는데요. 합동분향사무소에는 시민들의 발걸음이 계속됐습니다. 곽준영 기자입니다.
화재 참사로 추모 기간이 선포된 경남 밀양의 시내. 도로 곳곳에 희생자에 대한 애도를 표하는 플래카드가 걸려 있습니다. 주말 장사 대신 문을 닫은 상점도 군데군데 눈에 띄고 거리는 추모 분위기로 가득합니다.
아는 분이 또 이래 돌아가시고 하니까 저 뿐만 아니고 밀양에 있을 모든 분들이 지금 다 침체된 상황에서 많이 우울하고 그렇습니다.
합동분향소에는 하루 종일 조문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한 다리만 건너면 모두 안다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작은 도시에서 참사가 발생하다 보니 모두 남일 같지 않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자주 입원하시던 병원에서 이런 사고가 나서 마음이 더 아프거든요. 가신 분들한테는 제 어머니, 제 할머니는 아니지만 정말 마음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한 달여 전 발생한 충북 제천 스포츠센터 참사의 희생자 유족들도 합동분향소를 찾아 고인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합동분향소 외부에는 전국에서 달려온 자원봉사자들로 온정의 손길이 이어졌습니다.
화재 참사가 났다 해서요. 경기도 광명시에서 밤 12시에 출발해서 아침인 새벽 5시에 도착했는데요. 너무 마음이 아파서 그분들과 슬픔과 위로를 함께하기 위해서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밀양시는 오는 31일까지를 추모 기간으로 선포한 가운데 기업과 시민단체들도 희생자 애도 분위기를 이어간다는 입장입니다. Yonhap뉴스TV 곽춘영입니다.